찔레꽃이 예쁘게 폈습니다. 아이고, 아, 월 바람에 휘날리는 찔레꽃. 아, 이 참 산마.
음.
아, 천마 보러 왔다 씨. 산마 보는 거네. 이게 산마 줄기입니다. 산마 줄기. 아, 이거는 자, 진짜 막, 아, 이게 뭐 비, 하수하고 뭐 박주가리 이런 거하고 이파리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알 수가 없어. 야, 이거 어떻게 찾아. 자, 한번 산마를 한번 캐보곤 있는데요. 이게 뭐 깊이 들어가가지고 뭐 장비가 있어야지 뭐 캘 수 있다는 거라는데, 오늘 한번 작들도 한번 캐보도록 할게요. 산마 한번 있나?
보세요.
그게 그거야?
응.
아, 그게 산마구나.
여기 이렇게 보시면
예.
이렇게 되어 있던 애거든요. 줄기가 이렇게 되어 있던 애야.
아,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얘는 이제 오래 되지 않아서 그러니까 요 이렇게 된 거니까 몇 년생 아닌 거야.
아, 아,
한 얘들 한 삼, 사 년생 정도 된 것 같은데, 얘가 지금 이제 이렇게 새뿌리가 이렇게 내리잖아요.
음, 예,
이 새뿌리가 여기 내려서 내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아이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죽어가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썩어. 썩으면 이 아이가 이렇게 나와서 얘가 굵어지는 거야.
아,
그 이 어미의 영양분을 먹고 얘가 커지는 거야.
음,
그럼 얘는 이, 이 어미보다 이만큼 더 커요.
음,
그러니까 일 년생인데 계속 이런 식으로 번식을 해서 나중에 이제 오래 뒤면 얘가 이제 뭐 일 미터 이상씩 들어가요.
아, 음, 어, 어, 음,
그러니까 엄청 굵지. 어, 그래서 계속 커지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거 얘네들은 내가 이렇게 줄기를 봤을 때 오래 안 된 거라 해서 캐본 거예요.
음, 에,
근데 오래 된 애들은 이 장비 갖고는 캘 수가 없어. 다 끊어 먹어.
어, 아,
그리고 이제 이 장비가 이 괭이도 좀 커야 되고 창이라고 뾰족한 창이 있어야 돼.
음,
뭐 그, 그래서 이게 이제 깊이 들어가니까 여기를 넓게 캘 수가 없고 그 창으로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제 흙을 긁어내야 되는데, 이제 여기 이렇게 얘들 캘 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음, 음, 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잖아.
네,
이렇게 들어가고 있다. 그러면 이 뒤에는 절대로 파면 안 돼. 얘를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고 파, 파기 시작해야 돼. 그러니까 얘를 다른 나무 캐듯이 요거 뒤를 캐버리면 홀랑 부러져요.
음, 음,
이게 굉장히 연하거든. 음. 그래서, 음.
큰 거 캘 때는 이제 원래는 이제 가을부터 봄 사이에 이제 싹 나오기 전에 캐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이제 싹이 나오기, 이렇게 뿌리가 지금 내리기 시작하니까 얘가 아직 안 썩었는데, 조금 더 지나면 이제 썩어서 쭈글쭈글해져요.
음. 음.
음. 그래서 얘는, 얘는 이제 그냥 먹으면, 생으로 그냥 먹으면 위장, 비장에 좋고, 어, 그러니까 이거를 술로 우려내서 먹으면 그 신장 기능에 좋다, 사정.
비장에. 신장.
음, 콩팥. 그래서 얘네들은 소화기 계통이 아주 좋은 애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밭에서 재배하는 마는 그, 이거 뭐 갈아서 요구르트 갈아서도 먹, 아침 대용으로도 먹고 이제 그런 식으로 먹잖아요.
음.
근데 얘네들을 술을 담아서 먹으면 이제 신장 기능을 좋게 해준다고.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역할을 해주고, 지금 얘도 지금 싹 나오는 중이요. 여기 얘가 이제 뿌리가 길래.
음. 음.
얘, 얘보다 훨씬 더 굵죠.
그러네.
그 얘가 훨씬 더 이제 굵은 애야. 조금만 한번 캐볼까요? 그러니까 이 마, 이 마 이파리가 다, 다른 저렇게 덩굴성 식물들하고 비슷비슷하니까 헷갈릴 수는 있는데, 이제 여러 번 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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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어, 그 굵은 게, 거기서는 좀 있으면 썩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가 이 이놈이 이제 나와가지고 이렇게 쓰는데, 요, 요, 여기로 번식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요것만 이렇게 심어놔도 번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이렇게. 얘는 지금 아직 어린애들 종류들이야, 여기.
음.
이렇게. 여기 보면, 아니, 여기 모델 있다. 이거, 이거. 이거는 재작년 싹이야. 재작년 뿌리줄기, 이거.
음, 쭈글쭈글해가지고 거구나.
아, 이거, 이거는 작년에 나온 거고. 그러니까 얘보다, 작, 그러니까 얘는 재작년에 나온 거고, 이건 작년에 나온 거니까 훨씬 더 크지.
음. 얘 더, 더 크네, 이제. 어, 더 크가, 더 크네.
얘가 훨씬 더 크다는 거야.
얘 더, 얘 더 커, 더 커지겠네, 이제.
응, 응, 응. 그러니까, 예, 예, 이렇게 된 거예요.
점점 더 커지는 거네.
그럼 얘가 최소한 삼 년, 사 년 됐다는 얘기지.
음,
그러니까 이 어미의 영향을 받고 크는데, 이제 그렇다고 무한정 커지진 않고, 일정 기간 동안은 이제 계속 새끼가 커져요.
음, 음, 신기하네.
그러니까 뭐 어떤 거는 이거 뭐 일 킬로그램 이상 지는 것도 있어요.
음, 맛이 어떤 맛인가?
오래된 애들은. 그냥 먹으면,
음,
뭐지? 그냥 먹으면 미끈미끈해요, 이거.
아,
그래갖고 어렸을 때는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거 자르면, 이게, 이게, 이게 이런 데서 바르면 찐덕찐덕해.
음, 아,
그 요, 이렇게 살갗이 연한 데다가 하면 이게 막 따가워.
음, 아,
음. 근데 얘는 그냥 먹는 것보다는 구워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음,
그냥 먹으면 좀 저기 하니까 요구르트 같은 데 섞어서 먹어야 돼.
음,
이제 굽거나 쪄 먹어도 되고, 이제 구워 먹는 게 최고 맛있어.
음.
아, 은방울꽃 있나요? 아, 저쪽에도 뭐 우산나물, 이쪽은 우산나물 받치네요. 산속이 전부 우산나물이야. 와, 아, 우산나물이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아, 요즘 우산나물이 굉장히 많이 있네요. 아, 이쪽으로는 은방울꽃. 이게 독초 아니야? 여루하고 은방울꽃하고 비슷한, 비슷한 거 아니에요? 같은 건가?
음, 다르지.
다른 건가?
음. 이 은방울꽃이 엄청 이쁘기도 하고, 향기도 엄청 좋아요.
은방. 예. 아, 이게 은방울꽃?
음, 그, 은방울처럼 생겼잖아.
이게 꽃이 핀 거구나. 아, 이게 그 꼭, 꼭, 꼭 방울처럼 생겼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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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이게 은방울꽃이라고 하는 거구나.
향이 엄청 좋아서 그 향수 만드는 데 써요.
예. 이게 은방꽃을, 아니, 여, 어, 근데 이게 독초라며요.
응, 응, 응. 꽃, 꽃을.
나물 먹으면 안 돼.
아, 이제 그냥 많이 먹으면 이제 죽을 수도 있는데, 얘네들은 이제 영란이라 그래서 심장약이에요.
예. 예. 신장.
예, 심장, 콩, 콩팥.
음,
심장 질환에 약을 쓰는데, 애들은 이제 좀 많이 먹으면 죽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전문가들 아니면 건드릴 필요 없고, 음, 나물로도 안 먹는 게 좋아요.
음, 음, 음. 이거.
괜히 잘못 먹었다가, 음, 생명까지 담보 덮어서 먹을 필요 없으니까.
<laughs>
<laughs>